여기 있죠? 너도 스나야? <laughs> 요새 스나 물 올랐다, 이 자식들아. <clears throat> 아, 이번에 샷발 이상해서. 아. 와, 이걸 산다고? 아, 수류탄 핀 뽑는 소리 들리면. 아, 큰일 났다. 아, 뭐야! 나이스 킬! 와, 나 진짜 바보같이 총을 바꿔가지고. 와, 뒤집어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아, 존버 뭐야? 와, 진짜 오! 와! 아니. <laughs> 아니. 야, 여기 있냐. 와, 진짜 개놀랬다, 이거는. 어? 와. 지금, 베린이? 베린이야? <laughs> 여기 있죠? 부스스로 한번 잡아볼게요. <laughs> 거의 뭐 멘붕이죠? <clears throat>
설마 하나 돌았나?
자기장 출발했어요.
아래쪽으로.
여기 세 명, 세 명 온다.
미쳤다. 어, 자기장, 자기장.
둘로 가요. 둘로 네 명이네.
4대2네요.
쏴, 쏴.
4대 2.
와! <laughs>
아, 에미가네?
난 재물이요.
아,
아, 조금 피라도 깎아놓을랬는데.
와.
나이스.
하나만 더.
1대1.
나이스!
아, 나이스.
아.
와!
야, 이거를 치킨을 뜯습니다, 여러분.
와, 멋있어요!
와, 엄청나다.
<laughs> 야.
시체가 빨래처럼 널려있다.
와! 아, 다행이다. 아, 여기 왜 있냐, 친구야. 아, 깜짝 놀랐네. 나이스! 치킨! 아, 오늘 진짜 힘들었다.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치킨을 뜯으시면 됩니다. 야, 오늘 2, 3, 4등 겁나 하다가 드디어 또 치킨 이렇게 뜯네요.